체험과학 두잉 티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정말 궁금해. 해보면 알 거야. 우리 함께 하자. Let's do do doing. 뚜뚜뚜뚜 doing 신기해라. 뚜뚜뚜뚜 doing 즐거워라. 뚜뚜뚜뚜 doing 알 것 같아. 체험과학 doing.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정말 궁금해. 해보면 알 거야. 우리 함께 하자. 체험과학 두잉!
체험과학 두잉 티비. 균형을 잡아요.
오잉.
아슬아슬 떨어질 듯 말 듯.
우와, 저렇게 가는 줄 위에서 어떻게 떨어지지 않고 걸을 수 있을까? 또잉.
무게가 나누어지는 곳.
가는 줄 위에서 떨어지지 않는 비밀. 무게중심에 대해 알아볼까요?
무게중심을 잘 잡으면 가는 줄 위에서도 떨어지지 않고 걸을 수 있어요. 외줄타기의 무게중심은 바로 이 점에 있어요. 무게중심은 물건의 무게가 똑같이 나누어지는 곳이에요. 그래서 무게중심을 잘 잡으면 물건이 기울어지지 않고 잘 서 있을 수 있어요.
무게중심을 찾는 방법. 가운데를 찾아봐. 물건의 가운데쯤을 잡으면 흔들리지 않고 꼿꼿하게 잘 서 있어. 만약 한쪽으로 기울면 손을 반대쪽으로 조금 옮겨봐. 그러면 점점 균형이 맞는 자리, 바로 그곳이 무게중심이라고. 고잉.
무게중심 찾기.
우리 생활 속에서 무게중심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모빌. 모빌은 균형을 잘 맞춰야 돌아가요. 만약 한쪽에 장식이 더 많으면 기울어지거나 돌아가지 않아요. 자전거. 자전거를 탈 때 몸의 중심을 잘 맞추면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고 잘 달릴 수 있어요. 손수레. 손수레에 짐을 실을 때 무게가 고르게 나누어져야 물건이 떨어지지 않아요. 만약 한쪽에 물건을 많이 실으면 손수레가 기울어져요. 빨래 건조대. 빨래를 건조대에 고르게 걸어야 건조대가 기울어지지 않고 잘 설 수 있어요. 한쪽에 많이 걸면 넘어질 수 있어요.
이탈리아에 있는 피사의 사탑은 기울어져 있지만 넘어지지 않아. 그 비밀은 바로 무게중심. 사탑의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어서 기울어져도 무게가 땅에 가까운 부분에 집중돼서 쉽게 넘어지지 않는다고. 두잉!
균형을 잡아요. 두잉 티비 움직이는 동화책. 피코의 세계 여행. 피코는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나는 게 좋아요. 하지만 피코가 더 좋아하는 게 있어요. 바로 높은 곳이에요.
세상에서 제일 높은 곳에 가고 싶어.
그래서 피코는 여행을 떠났어요. 첫 번째로 피코가 간 곳은 이집트예요. 피코는 피라미드 꼭대기에 앉았어요.
여기서 보면 모래 바다가 정말 넓어. 꼭대기 참 좋다.
다음은 미국 뉴욕이에요. 피코는 자유의 여신상 횃불 위에 앉았어요.
바다와 배들이 보여. 꼭대기 정말 멋져.
이제 프랑스 파리로 갔어요. 피코는 에펠탑 꼭대기에 서서 센강을 봤어요.
여기서 보니 도시가 정말 예뻐. 꼭대기 최고야.
피코는 서울에 있는 롯데타워에 갔어요. 아래를 내려다보니 자동차들이 장난감 같고 불빛들이 반짝여요.
꼭대기 너무 좋아.
피코는 중국의 상하이 타워 꼭대기에서 도시를 봤어요. 안개 속에서 도시가 멀리 보였어요.
꼭대기 신기해.
마지막으로 피코가 간 곳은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예요. 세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에요. 피코는 바람을 맞으며 도시를 내려다봤어요. 피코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작지만 마음은 하늘만큼 커졌어. 꼭대기 진짜 최고!
피코와 세계 여행을 떠나 무게중심을 체험해 볼까요? 준비물, 피코의 세계여행 책, 별지, 클립, 양면 테이프. 별지를 뜯어요. 피코의 양 날개 끝에 클립을 끼워요. 양 날개를 아래로 접고 꼬리 부분을 위로 올려요. 건축물을 접는 선에 따라 접어요. 책을 펼치고 붙이는 곳을 찾아 양면 테이프를 붙여요.
건축물이 나오는 페이지에 붙이는 곳이 있어요.
양면 테이프에 종이 필름을 떼고 책 속 각 나라에 맞는 건축물을 모양에 맞춰 붙여요. 각 페이지에 나오는 건축물 꼭대기에 피코의 부리 부분을 올려 무게중심을 체험해요.
페이지가 붕 뜨면 손바닥으로 누르고 체험해요. 피코의 무게중심은 부리에 있어서 떨어지지 않는 거야.
Doing plus one. 무게중심 피코를 여러 곳에 올려놓아 보세요. Doing plus two. 무게중심은 낮을수록 안정적이에요. 왜 그럴까요?
무게중심이 높아서 불안해. 무게중심이 낮아져서 괜찮아. 어떤 물건이 넘어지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 있게 중심을 잡아주는 곳을 무게중심이라고 해. 무게중심은 물건에서 가장 무거운 부분에 있어. 무게중심이 위에 있을수록 휘청휘청 불안정하고 아래에 있을수록 꼿꼿이 안정된 상태가 된다고.
불안불안 넘어져도 중심 잡아요. 오뚜기 오뚜기 오뚜기예요. 뒤뚱뒤뚱 흔들려도 중심 잡아요. 삐에로 삐에로 삐에로예요. 나뭇가지 위에서도 중심 잡아요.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예요. 한 발 들고 깡깡이 발 불안불안해. 두 팔을 벌려서 중심 잡아요. 높으면 불안해요. 흔들거려요. 낮아야 편해요. 무게중심.